수원이 승부차기 끝에 고베에 어 이제 패하는, 네, 그래서 이제 사 강의 문턱에서 어, 고베를 마시는, 네, <laughs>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진짜 졌잘싸 석패라고 할 수 있을 만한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 사실 뭐 패배는 했는데 뭐, 어, 제 개인적으로 사실은 굉장히 잘 싸운 경기로 생각하고 정말 경기 잘 봤어요. 경기 잘 봤고요. 음, 네, 뭐 좀 아쉽지만 팔 강전 수원 고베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삼 교체로 했고 삼 오 이로 이제 출전을 했죠. 그 지난번 이게 부상으로 출, 아, 경고 누적으로 출전을 못했던 민상기 선수, 아, 그 대신에 원래 박대원 선수가 나왔었는데 이번에 민상기 선수가 중앙 미드, 중앙 수비로 나오고, 네, 복귀했고, 어, 뭐 중앙 이제 미드 라인업은 똑같습니다. 똑같고 고승범, 임상협 선수 똑같이 나왔고요. 네, 사실 수원에 이제 교체할 만한 선수들이 잘 없어요. 그래가지고 어, 음, 오늘도 역시 그냥 적절하게 삼 조, 삼 교체를 했는데, 이따도 말씀드리겠지만 김태환 선수가 퇴장을 당해버리는 바람에 사실 수적 열세 속에서도 정말 끝까지 잘 싸웠다라는, 어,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어, 이게 정말 뼈아팠는데, 네, 너무 아쉽게 됐고요. 일단은 뭐 좀 몇몇 선수들 좀 살펴보면 진짜 와, 박상혁 선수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전반 칠 분쯤이었죠. 고승범 센터링, 고승범 선수가 센터링 올려준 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고승범 선수가 여기 있었네요. 여기 있었고 박상혁 선수가 이렇게 있었는데, 사실은 원래 이, 이, 이렇게 있지 않고 이렇게 잘라 들어간 형태였거든요. 그래서 앞에 수비가 있고 이제 임상협 선수 있, 있고 이렇게 잘라 들어가면서 이렇게 오, 오, 크로스를 해주는데 잘라, 잘라 들어가면서 헤딩을 했는데 여기 절묘하게 들어가가지고 구석을 빠-, 그 들어갔단 말이죠. 요게 이제 골이 됐고요. 박상혁 선수가 이런 공간 보고 침투하는 부분은 굉장히 좋은데, 예전에 이제 그 계속 이제 수비를 탄탄하게 하고 이제 텐백, 이제 파이브백 하는 팀을 상대로 하다 보니까 이런 기회를 맞을 수가 거의 없었죠. 근데 오늘은 요 기회를 맞아가지고 들어갔고요. 생각보다 이제 고베 수비가 조금 헐거웠던 부분이 있어가지고, 어, 이런 그 박상혁 선수의 특유의 움직임이, 어, 으로부터 이제 골이 창출됐죠.
하지만 김태환 선수가 퇴장을 당하게 되면서 후반 시작부터 아쉽게도 좀 교체가 된 상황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수원에도 이제 김태환 선수가 있는데, 지난 경기에 제가 이제 김태환 선수가 굉장히 좋은 움직임, 그 좋은 움직임이 김태환 선수의 원래 자리는 이 오른쪽 이제 윙백 자리, 윙백 자리. 수비 상황에서는 수비 라인까지 내려가고 이제 미드, 미드필드는 공격 상황에서는 이제 미드필드 라인에 있는 선수, 요, 요거를 이제 윙백이라고 하는데, 이 윙백, 윙백으로 출전한 이제 김태환 선수가 보통 이제 이렇게 좀 특이한 게 우측 수비로 이제 내려올 수도 있지만 그대로 이제 좌측 수비로 내려오는 형태도 있고요. 그리고 중앙 이제 공격까지도 이제 가담하는 형태로 해가지고 이렇게 대각선 형태의 플레이를 많이 하는 선수다. 그 움직임을 보면은 그렇게 해가지고 되게 그 어떻게 보면은 수비에서 중, 중원, 중원에서 공격을 조금 연, 그 되게 이제 그 다양한 루트를 연결해 줄 수 있는 선수가 이제 김태환 선수였는데, 요 선수가 퇴장을 당했죠. 네, 굉장히 아쉽습니다. 굉장히 아쉬웠고, 어, 여튼 정말, 그리고 수비 상황에서도 정말 이게 스물한 살의 플레이가 맞나 싶을 정도로 노련한, 어, 플레이를 보여줘요. 이게 수비 상황에서 보면은 이게 피케이 위험 지역 아닙니까? 위험 지역에서 수비 상황에서 어깨를 먼저 탁 이렇게 넣고, 어, 그러니까 틈, 상대 이제 틈이 보였을 때 어깨만 먼저 넣고 이제 볼을 이제 소유하는, 점유했다는 걸로 해가지고, 어, 이제 뭐 반칙이 되지 않는 이런 형사, 상황으로 이제 만들어서 이제 볼을 소유하는 형태로 잘 노련하게 했었어요. 근데, 어, 하필 위험 지역에서 이제 반칙을 했고, 처음에는 이제 좀 어이없게도 이제 장호익 선수가 이제 뭐, 뭐 옐로카드 받죠. 그래서 장호익 선수도 뭐 내가 뭐 내가 뭐 했는데 뭐, 뭐 경고를 받아 이렇게 뭐 했었는데, 사실 그것도 이제 그 심판이 브이에이아르을 보고 이제 알았죠. 그래서 이제 김태환 선수가 반칙은 이제 바로 여기 그, 어, 그 라인 바깥쪽에서 파울은 했으나, 어, 예, 라인 바깥쪽에서 파울은 했으나, 요게 이제 그 요게 뚫리면은 바로 위협적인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부분 때문에 레드카드를 받은 것 같아요. 뭐 사실은 뭐, 아, 그런 부분은 레드카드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 이게 그렇게까지 퇴장할 만한, 다이렉트 퇴장할 만한 일인가 싶은 생각이 솔직히 들거든요, 저는. 아니, 그 일부러 이렇게 걸어 넘어뜨리려고 한 것도 아니고 이렇게 달리다가 이게 발 어쩌다 이렇게 다 이렇게 걸려가지고 본인도 넘어진 것 같은데 이거를 퇴장을 주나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아, 좀 보면서 조금 좀, 좀 아닌, 아닌 거 아닌, 아, 좀 아니다 싶더라고요. 음.
축구 팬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예. 이게 뭐 저는 솔직히 이제 감독이나 뭐 이런 것도 아니고 뭐, 뭐 제, 전 이제 팬이니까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이건 아니다 싶더라고요, 솔직히. 뭐 심판이 솔직히 그리고 이제 뭐 이 능력이 있나 싶은, 능력이 있는 심판인가 싶을 정도로 좀 판정도 애매했던 게, 와, 이게 뭐 그리고 선수들이 이제 몸싸움을 하는, 당연히 몸싸움을 해야 되는, 당연히 부딪힐 수 있는 상황을 가지고 갔다가 그걸 다 이제 반칙 주고 하니까 이게 무슨, 이게 축구인가 싶더라고요. 그, 그 정도 몸싸움을 안 하면 어떻게 축구를 하나. 뭐 볼을 뺏을, 뺏으려면은 경합도 해야 되고, 살짝 이제 뭐 부딪힐 수도 있는 건데, 이제 부딪히다가 살짝 넘어질 수도 있는 건데, 뭐 위협적이거나 아니면은 뭐, 뭐 발목을 뭐 강타했다던가 뭐 이런 것도 아니고 부딪혀서 넘어졌다고 그냥 그거를 다 반칙 주고 이러니까, 아, 이게 좀 저는 솔직히 납득이 안 가더라고요. 예. 그래서 사-, 솔직히 심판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 예, 제대로 된 판정인가 싶을 정도로 네, 좀 아쉬웠고요. 그리고 어, 패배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제 고승범 선수가 정말 야, 에이스구나. 예, 저는 오늘 이제 수원의 엠브이피를 누가, 누, 누, 누굴 주느냐라고 물어본다면은 저는 고승범 선수를 주고 싶습니다. 항상 이제 전반이든 후반이든 전체 경기 상황에서 봤을 때 어떤 중원에서의 볼 획득, 공격 커팅, 볼 키핑이 정말 지렸고요. 지릴 정도로 잘, 어, 마크하고 볼 획득을 해줬고, 그 특유의 그 고승범 선수의 어떤 그 모션이 있어요. 그 이 볼을 받는 상황 그리고 이제 볼을 지키는 상황에서의 모션이 있는데, 그 보통 상대가 압박을 하러 이렇게 딱 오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고승범 선수다 했을 때 볼이 이렇게 있고 상대가 압박을 하러 딱 오면은, 오면은 이렇게 상대가 이렇게 달려오면서 압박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보통 이렇게 그 부딪히거나 아니면 등을 딱 지는 선수가 있고, 그게 이제 김건희 선수고, 근데 고승범 선수는 등을 지기도 하지만 상대가 오는 거에 이제 반작용을 딱 이용해서 살짝 튕기는 느낌으로 탁 튀어나오면서 압박을 피하죠. 근데 그러면서 단순히 압박을 피하는 게 아니라 공까지 가져오면서 피하는 거죠. 그러면서 요 공을 이쪽으로 패스해주거나 아니면은 이쪽으로 다시 뭐 밀거나 뭐 옆으로 패스해주거나 뭐 이런 형태인데, 이런 흐름의 어, 어떤 body pushing, 요 피지컬이 좀 그래도 체구에 비해서 되기 때문에 이런 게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런 형태의 플레이들을 특유의 그 이 용수철 같은 어떤 탄성을 가진 그, 어, 탈압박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어, 이 부분도 되게 좀 되게 눈여겨보게 되더라. 그 이게 예전에 사실 안느, 그 안정환 선수가 어, 어, 이런 이제 얘기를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 뭐 방송에서 어디 방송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딱 상대방이 이제 압박을 들어올 때 이렇게 피하면 된다라고 할 때 상대방의 어떤 그 달려오는 그 힘을 이용해 가지고 본인이 반사해 가지고 다 이렇게 튕겨나가면서 그 압박을 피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그런 제가 기억이 나요. 예, 그런 형태의 어떤 탈압박을 고승범 선수가 잘하는 것 같고, 기본적으로 이제 등지고 이제 그 볼 잡는 것도 잘하고요. 볼을 이제 잘 뺏기지 않더라고요. 음, 이청용 선수와는 좀 다른 느낌의 어떤 그 볼을 이제, 어, 유지하는, 이청용 선수는 좀 피하는 느낌인데 그 고승범 선수 부딪혀주면서도 이제 이거를 잘 피하는 이런 형태로 해가지고 되게 그 빛이 나더라고요. 고승범 선수가 이렇게 이게 공격인데 공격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중앙에서 어 중앙까지 이제 미들 라인까지 내려오면서 이렇게 움직이면서 볼을 이제 지켜주니까, 지켜줄 수 있다 보니까 그 거기서 이제 패싱이 시작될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공격성이 좀 안정되는 형태로 많이 보였어요. 네, 그래서 그런 연결은 되게 좋았는데 연장, 연장전에서 요, 이 상황에 정확하게 이 지점이었죠. 이 지점이었는데 김건희 선수가 여기서 이제 볼을 이제 다 뺏어 나오고, 여기 수비에 한, 한 두세 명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도 수비 있었고 여기도 수비 있었고 수비가 다 밀집된 상황이었고, 어, 김건희 선수가 어, 그 특유의 이제 페인팅으로 그 이제 그 드리블로 볼 뺏어 나와가지고 패스해줬고, 여기서 이제 고승범 선수가 왼발 슈팅을 했는데 빗 맞아가지고 골포스트를 맞았어요. 아, 요게 들어갔으면 사실 이제 이기는 건데 그냥. 아, 그래서 이게 좀 두고두고 아쉬운 장면인데, 그래서 여튼 요거 빼고는 정말, 아, 정말 최고 에이스다. <laughs> 근데 저건 정말 아쉽다. 저거만 들어갔으면 연장전 그 뭐니 그 피케이 갈 리도 없고 끝났을 텐데. 네, 여튼 두고두고 아쉬운 장면이었습니다. 네. 그렇게 패배해도 그래도 이제 그 고승범 선수의 어떤 활약은 좀 빛났다 이런 그 느낌이 많이 받았고요. 정말 젖잘싸, 젖잘싸가 아닐까, 아닐까 싶습니다. 뭐, 뭐 페널티킥은 사-, 솔직히 좀 운이 좀 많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양형모 골키퍼가 한 골 정도 막아줬으면 정말 좋았겠지만 뭐 결론적으로 사실 못 막아, 못 막았고 이렇게 이제 패배를 했고요. 뭐 사실 저는 이제 그 김태환 선수가 일찍이 퇴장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퇴장당하고 난 다음에는 그 거의 이제 수원이 뭐 오 삼 일 정도의 전술로 해가지고 아예 내려앉았지 않습니까? 내려앉아가지고 어, 그, 그 거의 이제 플레이를 했는데 솔직히 한 명 빠지면 진짜 힘들거든요. 그 여기 한 명의 빈 공간을 나머지 선수들이 다 띄워줘야 돼요. 띄워줘야 되는데 그 한 공간 자체가 사실 쉽지 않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 공간을 한다면은 한 명이 있을 때 이 선수가 이 모든 공간을 다 커버해야 되는 거죠. 근데 두 명의 선수가 있을 때는 어, 두 명이 나눠 갔기 때문에 한 명이 빠진다고 해도 뭔가 이 선수가 다른 공간으로 이제 들어가가지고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여기도 여기가 채워지고 어, 여기는 여기가 좀 활동 여기가 오히려 채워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괜찮은데 아예 빠져버리니까 어 이거는 사실은 이제 정말 쉽지 않은 거죠. 다른 선수들이 더 배로 뛰어줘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 되게 쉽지 않고요. 예, 그래도 이제 오 삼 일 상태에서 굉장히 잘 버텨줬거든요. 오히려 빗셀 고베가 딱히 뭐, 어, 이렇다 할 공격을 못 보여줄 정도로, 음, 뭐 이게 십 대 십일이 맞나 싶을 정도로 그 경기를 잘 운영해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사실은 정말 졌지만 정말 잘 싸웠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정말 보여준 수원 선수들이 보여줬던 투혼, 어, 정말 투혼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정말 열심히 뛰었어요. 뭐 그렇게 풀타임을 거의 뛰면서도 뭐 근육 경련 한 번도 안 나고 뭐 이게 대단했던 거 아닙니까? 물론 장호익 선수가 뭐 실축을 했지만 뭐 페널티킥은 뭐 언제나 실수, 실수가 나올 수가 있죠. 그런 상황에서, 그리고 이제 풀타임으로 이렇게 뛴 상황에서 쉽지 않거든요. 네. 여튼 정말 고생했고 뭐 수원 선수들 뭐 내년 잘 준비해가지고 뭐, 뭐 내년에는 에이씨엘을 못 뛰겠지만 네, 또 리그에서 좋은 성과 거두고 좋게 빌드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결국 이렇게 이제 울산과 빗셀 고베의 사 강전이 펼쳐지겠네요. 뭐 조심스럽게 사실 저는 뭐 조심스럽게는 아니죠. 울산 현대 <laughs> 예, 승리를 점쳐봅니다. 네, 뭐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이월 십삼일 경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